안녕하세요. 책 읽고 요약해주는 김요약입니다. 오늘은 인문 베스트셀러 끌리는 이야기를 어떻게 쓰는가를 바탕으로 우리가 막장 드라마를 보는 이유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왜 막장 드라마를 욕하면서 보는가? 주인공은 착하고 성실하지만 불성실한 남편이 외도를 하는 장면을 목격하고 어쩔 수 없이 이혼하게 된다. 남편은 무능한 데다가 뻔뻔하기까지 해서 주인공과 시청자를 속 터지게 만든다. 주인공은 이혼을 결정하기까지는 엄청난 고생을 하고 고민하지만 이혼을 결심하면 속전속결로 이혼이 진행된다. 주인공은 이혼 후 자신의 능력을 발견하고 직업적으로 성과를 낸다. 열심히 일하는 주인공을 훈남 재벌 2세가 발견한다. 재벌 2세는 자상하고 능력 있지만 가진 것 없는 주인공을 사랑하게 된다. 주인공의 어떤 결점이 있더라도 사랑한다. 하지만 재벌 2세의 부모는 주인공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고 결혼에 반대한다. 재벌 2세를 좋아하는 비슷한 나이의 라이벌 여성이 등장하여 방해하기도 한다. 보통 주인공은 출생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데 등장인물과 부모, 형제, 자매, 자녀의 관계이지만 주인공 자신은 모르고 있다. 또는 기억 상실에 걸리거나 불치의 병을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다. 사건의 대부분이 부정적이기 때문에 감초 역할을 하는 배우들이 중간중간에 재미있는 장면이나 상황을 만들어 시청자들에게 쉴 틈을 준다. 터진 사건들은 더 커지고 악화되고 복잡해지다가 어느 한 지점에 이르러 해소된다. 재벌 2세와 결혼하거나 출생의 비밀을 알게 되거나 불치의 병을 극복하는 등 주인공의 고난이 해소되면서 드라마는 끝이 난다. 우리는 왜 이런 뻔하고 답답한 드라마를 좋아할까? 예전 학자들은 이야기를 단지 재미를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했다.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인간의 뇌는 이야기를 들을 때 강하게 반응하며 자신이 그 일을 겪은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작동한다고 했다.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자신이 그 상황에 있을 때와 동일한 부분의 뇌가 활성화된 것이다. 이처럼 인간은 이야기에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이야기는 우리로 하여금 무슨 일이 일어날지 상상하게 함으로써 미래를 준비하게 한다. 우리는 모든 상황을 직접 경험할 수 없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경험을 보거나 듣거나 읽어서 배우는 것이다. 이야기를 듣고 즐거움을 느끼는 것은 그 이야기에 주의를 기울여 듣게 하고 그것을 통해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 대비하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야생에서 생활하던 때에는 작은 변화라도 빨리 알아채고 앞으로 일어날 상황을 예측하고 대응하는 것이 생존하는 데 중요한 요소였다. 인간이 사건을 예상하고 추측하는 것은 생존 본능에 해당한다. 인간이 소규모 집단을 구성해서 생활하던 시절에는 어떤 사람에 대한 정보는 곧 능력이었다. 다른 사람에 대해 궁금해하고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이야기하는 것은 필수적인 일이었다.
사람들의 문제에 대해 얘기하고 그 사람의 행동을 예측해보고 자신이라면 어떻게 하겠다고 생각해보는 것은 인간의 본능인 것이다. 막장 드라마만큼 얘기거리가 많은 이야기도 흔치 않을 것이다. 막장 드라마가 시청률이 높은 이유가 이것이다. 좋은 이야기는 인간적인 주인공이 이유 있는 고난을 겪고 의미 있는 목표를 추구하는 것이다. 우리는 주인공의 감정을 느끼고 우리가 주인공이 된 것처럼 생각한다. 주인공의 고난을 함께 느끼고 응원하며 끝끝내 목표를 이루어내고 함께 기뻐한다. 막장 드라마의 단골 소재인 출생의 비밀은 주인공의 행동에 정당성을 부여해주는 역할을 하고 주인공은 모르지만 시청자는 알게 함으로써 시청자들이 주인공에게 감정적으로 지지하게끔 한다. 막장 드라마의 문제는 주인공이 착하기만 하다는 것이다. 주인공은 온갖 수모를 당하지만 자신이 가진 권리마저 행사하지 않고 그저 묵묵히 참는다. 주인공이 너무 착하기만 해서도 안 된다. 100% 선한 사람은 악당보다 더 정이 가지 않는 법이다. 일부 드라마에서는 복수 장면에서 주인공이 다른 사람이 된 것처럼 행동하여 답답함을 해소하기도 한다. 주인공의 시련은 그것이 해소되었을 때의 쾌감을 위해 존재한다. 우리는 고통스러운 경험을 더 값진 것으로 받아들인다. 아직도 어떤 조직은 신입생이 들어오면 육체적으로 고통을 가하는 등 호된 신고식을 실시한다. 그것이 도덕적으로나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다른 문제로 두더라도 그런 신고식이 그들의 소속감이나 조직 만족도를 높인다는 것은 밝혀진 사실이다. 이처럼 우리는 고통을 통해 더 깊은 감정을 느낀다. 따라서 주인공은 반드시 고통을 겪어야 한다. 주인공이 평탄한 삶을 산다면 우리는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을 뿐 아니라 아무것도 배울 수 없다. 막장 드라마의 주인공에게는 할 수 있는 모든 고통이 부여된다. 손찌검을 당하고 김치로 뺨을 맞고 모욕을 당하고 버려지고 배반당한다. 시청자는 그런 고통을 같이 느끼면서도 그것이 해결되어 가는 과정을 예측하고 자신이라면 어떻게 할까 생각해본다. 그리고 그것이 해결되었을 때 만족감을 느끼고 자신의 감정 변화로 인해 생각이나 행동이 바뀌기도 한다. 하지만 이런 고난은 반드시 이유가 있어야 한다. 막장 드라마가 비판받는 이유는 주인공이 겪는 고난이 너무 억지거나 생뚱맞은 경우가 있기 때문이다. 특히 기억상실이나 불치병같이 맥락 없이 부여되는 주인공의 고난은 시청자의 몰입을 방해한다. 인간은 물 없이도 3일을 살 수 있지만 이유가 없이는 3분도 참지 못한다. 이유 없는 고난은 시청자를 답답하게 만들고 결국 보는 것을 포기하게 만들 것이다. 주인공의 목표는 우리에게 가치가 있고 교훈을 주는 것이어야 한다. 복수와 같이 뻔한 목표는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 남는 게 없다고 느껴진다. 좋은 이야기는 인간의 본성에 관해 말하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나은 방향으로 변하게 한다. 모든 이야기는 주인공이 고난을 극복하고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상황에 대해 예측해보고 상상해본다. 잘 만든 이야기는 독자나 시청자를 감정적으로 충분히 몰입하게 만들어 행동의 변화를 가져온다. 이야기는 단순한 놀이수단이 아니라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도구인 것이다. 여기까지 인문 베스트셀러 끌리는 이야기를 어떻게 쓰는가를 바탕으로 우리가 막장 드라마를 보는 이유를 요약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른 좋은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김요약이었습니다.